하다고 저는 느끼기 때문에 돈은 소중히 다뤄야 되고 그래야지만 그 돈을 내가 받을 수가 있겠죠. 돈은 나를 아끼는 사람한테는 많이 들어옵니다. 나를 돈을 막 헤프게 쓰고 막 쓰는 사람, 그리고 바쁘게 살면 안 됩니다. 정말. 뭐 그렇게 말하실 수, 야 너는 이제 먹고 살만한, 저를 모르시니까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. 저를 모르시니까. 정말 그 치열하게 많이 살았고요, 사업할 때는. 그리고 아플 때는 정말 더없이 모든 걸 다 잃을 만큼, 저희 가족들은 알겠죠. 진짜 눈물 흘리며 저를 보시는 분들을 이렇게 제가 내일도 가야 되는데 아마 이곳에서 이렇게 영상을 <laughs> 찍고 저희 와이프는 더 있고 하다 보니까 제주도에서 즐겁대요. 저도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얘기도 했는데 워렌 버핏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. 그분이 이렇게 은퇴한다는 소식을 들었고, 그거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좀 말씀을 드렸고, 저 워렌 버핏에 대한 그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 참 좋죠. 저는 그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걸 또 조금씩 모으고 있고, 제가 그 주식을 한 6억 7억 대부터 봤었나요? 지금 벌써 10억이 넘었는데 한 주에 그분을 이제 만날 수는 없겠네요. 그분도 만나러 가고 싶었는데, 이런 자연 경관을 좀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도 좀 마음을 다 잡고 내일은 또 다시 여러분들 일하시는 분들 일을 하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또 투자를 잘 하셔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좀 올바른 투자와 올바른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